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와이 리빙스톤 힐링 센터를 섬기고 있고 하와이 미래 예측 연구소를 계속 진행하고 하고 있으며 또 계속 적중되고 있음을 알려드리며 그걸 섬기고 있는 Fundamentalist Samuel Lee 인사드립니다. 요즘 여러분 고생이 많으시고 제가 알기로는 저도 그렇습니다만은 예, 뭐 일을 하고 싶어도 일도 못하고 또 오라는 데도 없고 갈 데는 많은데 <laughs> 정부의 그 재난지원금은 stimulus 뭐 펀드라고 그러는데 액트 해가지고 어떤 예, 실행한다라는 법을 만들어서 하는데 이 1200불은 왔어요. 우리 미국 국민이 받을 대상이 7만 5천 이하라 그랬으니까 받을 대 7만 9천인가? 대상이 100명이라면 한 7, 80명은 받아서 아직도 20명 못 받은 사람이 있어요. 이유는 즉슨 늦게 tax 보고를 했다든지, 예, 그렇죠. 2018년도, 19년도 tax 보고 없어서 그 얘기를 듣고 늦게 했다든지 아니면 정부 펀드가 모자라요. 그래서 이래저래 무작위로 이제 거기 픽 해가지고 못 주는 걸로 하죠. 지금 이 본토에서는, 예, 본토에서는 먼저 그걸 적어야 되겠다. 오늘 9시 46분 AM입니다. 예. <coughs> 몇 월 며칠? 5월 9일. 5월 9일. 지금 여기는 토요일이에요. 토요일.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는 이제 1200원 이제 줬어요. 참, 본토에서는 지금, 뭡니까? Rent fee, 또 모기지, 예? 모기지, 이런 거를 못 내서, 특히 렌트비 때문에, 예. 모기지는 그래도 여유가 좀 있는 분이고, 렌트비는 더 밑이잖아요. 좀 총기 사건으로 막 들고 일어납니다. 이 rent fee로 지금 그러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총기 사건은 계속 일어납니다. 총기 사건은 어떤 이유든 간에 얼마 전에는 그냥 뭐 예수 믿는다고 해서 그냥 쏴 죽이고 어떤 그냥 묻지마 살인해가지고 쏘는 것도 있고 좀 정신 나간 사람 일부 픽해가지고 그래 신빙성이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어쨌든 총기 사건은 이번에는 COVID 19으로 총기 사건이 일어나는 거죠. 계속 일어나서 제가 캘리포니아까지 온다 그랬잖아요. 캘리포니아 하고 있고 좀 더 퍼질 겁니다. 갑자기 팬데믹으로 쫙 이거는 아니지만 조금씩 조금씩 이제 왜냐하면 이게 계엄령을 선포하기 위해서는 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총기를 수거하죠. 그럼 이제 그 다음에 계엄령이다 이게 계엄령. 예. Martial law 그럽니다. Martial law. 예. 총기 수거를 국민들이 해요. 아, 위험하다. 우리 애가 무서워서 학교 못 가. 이럽니다. 아, 무서워서 길거리를 못 건너 다니겠어. 걷어주세요, 트럼프. 예를 들어서 트럼프라면. 예. 걷습니다. 그래서 계엄령을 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고. 자, 그런데 이 1200불을 줬어. 한 100명 중에 한 7, 80명은 받았어요. 나머지 20명 못 받았어요. 그 다음에 또 뭐 실업수당, 실업수당 요거는 UI 뭐 Unemployment Insurance Benefit 이래 가지고 예. 이 실업수당은 지금 받은 사람이 있어요. 2월 달에 신청한 사람은 그 준다고 하자마자 바로 그 다음날 한 사람은 미리 받았고, 어떤 사람은 5주 거를 받았다. 몇천 불을 4, 5천을 받았다는 사람도 있고, 저처럼 이게 좀 이게 이 저 계산에 대해서 돈에 대해 좀 이렇게 무딘 사람은 좀 이렇게 뜸하고 있다가 <laughs> 뒤늦게 해가지고 그래도 저는 그 중간 정도는 되죠. 그렇게 멍청하지는 않으니까. 예. 아, 그래서 어떤 사정이 있어서 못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만 사정이 있어서 못해서 여러분 실업수당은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이거는 예, 무조건 무조건이야. 예, 뭐 가정주부도 하세요. 학생도 하세요. 그 우리는 우리 아들까지 학생 다 있어. 그건 자세히 하면 그 전문가가 많으니까 보시고 이 실업수당이 있다면 실업수당, 아, 실업수당이 있어요. 아직도 지금 이 저도 못 받았어요. 우리 식구 받은 사람 내 주위에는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받은 사람 있다 그러는데 예, 있을 수도 있죠. 그래서 나는 이제 내 생각에는 이놈들이 정부에서 1200 주죠, 또 실업수당 주죠, 또 2000불 뭐 지금 상정 중이지. 민주당 입김 좀 덜 센 사람이 3명이서 으쌰가지고 상정했다 그러고, 그 다음에 렌트비도 이제 준다 그러고, 그 다음에 또 Small Business Benefit, Small Business Assistance, SBA인가? 아, 그것도 그렇고, 뭐 전문 용어들이 뭐 회계사 이런 분들은 알겠지만 뭐 저 같은 사람 알겠어요. 하여튼 SBA도 있고 저도 이거 신청했어요. 예. 이거 신청하고 이거 신청하고 요거는 뭐 자동으로 나오는 거고, 요거는 나왔는데 이제 이거 그다음 그 외에 또 뭐 있더라? 아, disability라고 있어요. 좀 예, 몸이 아파서 일을 못하는 사람 그것도 있고 뭐 기타 등등.
한 대여섯 가지가 있어요. 또 뭐 2,000불 아까 얘기는 2,000불 준다는 것도 있고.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종합적으로 다 생각 마지막 때 연결시켜 봅니다. 이거를 1,200은 쉽게 말하면 누구나가 주는 거잖아요. 예, 돈 있는 사람 말고 1,200은 대부분 돈 없는 사람들이니까 갑작스레 목이 마르니까 줬어. 그 다음에 실업수당이야. 실업수당. 예. 그 다음에 뭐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000불 뭐 등등 있잖아요. 요거는 그냥 줬어요. 아직 안 받는 사람 있는데 일단은 뭐 대부분 받았으니까 줬어요. 근데 요거부터는 조금 좀 시간을 끌어요. 시스템이 뭐 이해가 명분은 되지. 수백만 명이 막 갑자기 동시에 들이대니까 이해가 되지. 처음에 그런 줄 알았어요. 그리고 이제 정부도 공무원들도 지금 사람이 부족하다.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럴 수도 있지. 예. 실업수당에서부터 계속 이제 프로그램은 계속 나와요. 돈 준다는 프로그램은 액트는 계속 나온다고. 이래저래 저래저래 합니다. 더군다나 11월 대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대선 끝나도 이렇게 할 겁니다. 인기도를 또 대통령 된 후에 인기도를 봐야 되니까. 자, 그럼 제가 핵심이 뭐냐? 실업수당이 준다는데 아직 안 줬어. 받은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있어요. 시간을 끌어요. 시간을. 시간을 끈다. 명분을 세워서 시간을 끈다. 무슨 말이냐? 요거 줬죠. 요거 바로 주죠. 정부에서 선포하자마자 바로 주죠. 바로 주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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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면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쉽게 생각한다고. 쉽게 생각한다고. 그럼 뭐 당연히 주는 거. 요번에 이거 1200 받았을 때, 그 다음 요거까지 받은 사람인지 모르겠으나, 실업수당 받는지 모르겠으나, 아니, 짭 안 띵이 더 낫다. 뭐, 우리 식구가 좀 3명인데, 뭐, 돈이 얼마 이거. 요거는 뭐, 7월 말까지 준다니까 한 2만 불 되나? 개인적으로? 하여튼 뭐, something like that. 두 부부면 4만 불, 3, 4만 불 되죠. 쉽게 쉽게 주지는 않아요. 쉽게 쉽게 주면은 고마운 줄 모르고 또는 당연히 그런 줄 알기 때문에, 예, 이걸 어렵게 해서 줍니다. 어렵게. 요거는 바로 줬어. 첫 스타트, 첫 단추니까. 첫 단추부터 이게 안 주면 불신이니까. 그래서 시간을 끌면서 어렵게 줍니다. 안 주지는 않아요. 줘요. 그리고 각 그 프로그램 있잖아. 이것도 100% 다 안 줘. 이것도 100% 다 안 줘. 이래저래 해서 당신 늦게 신청했고 뭐 자격이 안 되고 이게 떨어뜨려 버려. 한 10% 정도, 20%, 이것도 10%, 20%. 제 생각이에요. 이게 떨어뜨려. 다 떨어뜨려 버리면 안 되고 다 주면 돈이 모자라고 막 찍어내야 되니까. 찍어내는 건 뭐 찍어내지 뭐.
Big Brother 애들이 돈만 찍으면 되니까 잉크비만 들면 되는 거니까. 근데 너무 갑자기 찍어내도 이 거품이 오거든요. 팡 터지니까 그걸 땡겼다가 줄었다 하기 위해서 얘네들이 탁상 앉아가지고 키신저 같은 애들이, 젊은 애들이 키신저 자녀들이겠지 뭐, 유태인들이 다 앉아가지고 그 연구하는 애들이 뭐 타타타타 치고 계산하고 컴퓨터하고 보통 한 달에 10만 불 주고 말이야 이렇게 쓰고 있다고. 어렵게 어렵게 해가지고 받게 해요. 무슨 말 아시겠죠? 그리고 요거가 동시에 이제 홍보를 하는데 VeriChip에 대해서 지금 제가 이 정부에서 주는 재난보조금과 VeriChip하고 연결시킵니다. 아, 저 친구 또 VeriChip이야, 말살론이야, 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끄세요. 끄셔도 좋습니다. 예. 저는 목숨 걸어요. 제가 김정은이 살아있다고 쉬어라고 목숨 걸어 끝까지 간다 그랬죠. 제가 이 마지막에 연구하다 보니까 필이 오는 게 있어요. 예, 성경하고 다 맞춰서. 예. 좀 성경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성경 얘기 나왔으니. 예. 보면은 요한계시록이에요. 계시록 이 13장이에요. 14장 밑에 있고 다 아는 얘기지만 또 연결시켜요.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곧 그 이름의 순이라 그랬어요. 이 표는 할 때 이 표가 영어로는 마크인데 이 표가 영어로는 마크예요. 근데 어디 갔어 볼펜? 영어로는 마크, 이 표가 그랬어요. 이게 이제 카르소, 카르그마라는 뜻에서 헬라어로 이게 심다라는 뜻이야. 심다. 임플란트. 요거 어르신 분들 치과할 때 임플란트 하죠. insert, 집어넣다는 뜻이 있어요. 집어넣다. implant, insert, 집어넣는 거야. 삽입시키다는 얘기지. 근데 무슨 상징이라 그래. 하여튼 그렇게 얘기하는 그 교회에서 빨리 떠나시고 하나님 주신 편리함이라는 그런 교회에서는 빨리 떠나셔야 돼요. 이 참 이거 사실 이 동영상도 제가 이중언어로 해야 되는데, 그런 미국 사람, 외국 영어 쓰는 사람들 이건 좀 이해해야 되는데, 이거 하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게 5분짜리면 이게 10분, 15분 걸려요. 왜냐면 한국말, 영어 두 가지 하니까 이게 쉽지가 않죠. 또 저도 연구도 해야 되고 적당한 단어를 찾아야 되니까 백인들이 백인들이란다. 영어를 쓰는 사람들 알아들으려면 좀 이렇게 쉽게 하면 적당한 단어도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 한국말도 그렇듯이. 어쨌든 anyway.
자, 그런데 이 666하고 이 정부하고 이게 보조금하고 연결시키는 뭐냐면 이렇게 쉽게 안 줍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홍보를 때려요. 베리칩에 대한 편리함에 대해서. 진짜 베리칩에 대한 편리함, 그때의 편리함이야. 666 편리함이 아니라, 그 어떤 상황적으로 봤을 때, 생활권으로 봤을 때는 줄 설 필요 없고 또 그냥 쉽게 바로 하고, 이게 손만 들이대든지 아니면 머리를 들이대든지 김무기처럼 들이대든지 하든 뭐 하지. 아, 너 missing해서 잊어먹었어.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지난번에. 아, 내 자녀를 잊어먹었어. 우리 어머니를 치매 잊어먹었어. 뭐 기타 등등 뭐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럼 경찰에서는 받았냐고 물어봐요. emergency 애가 새벽 1시에 열이 있어서 갔더니 닥터가 말하기를 칩 받았어요? 안 받았으면 집에 가셔. 이래 된단 말이에요. 아주 냉정하게 해요. 그리고 이 emergency 때는 왱왱왱 차가 지나가잖아요. 그 골드 타임이 5분이라는데 왱왱왱 하는 사이에 칩 받은 사람 바로 바로 그냥 정보 때리거든. 나이가 몇 살이고 혈당이 뭐지고 당뇨가 있고 며칠을 치료받았고 다 가면서 다 정리, 병원 도착하면 바로 되거든요. 근데 이것이 그렇게 홍보한다 이거지. 하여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홍보를 합니다. 계속 홍보를 해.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정부의 혜택을, 베네핏을 이것 주고 요것 주고 요것 주고 이거 줬잖아요. 그동안 계속 줄 겁니다. 제 말이 맞나 안 맞나 보세요. 계속 줄 겁니다. 돈을 찍어 내면 되니까. 하다가 이제 홍보를 해요. 무슨 홍보에? 베리칩 홍보한다 그래서 지금 제가 홍보를 합니다. 그 다음에 어디로 와? 그 다음에 어디로 오냐면 이제 이 앞으로는 칩 받은 사람만 이러이러한 혜택을 주겠다. 이게 나온다 이게. 내가 좀 만화 쓰는 것 같으죠? 소설 쓰는 것 같으죠? 삼류 영화 찍는 것 같으죠? 홍보가 될까? <laughs> 흥행이 될까? 봅시다. 흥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렇게 합니다. 베리칩. 그동안 마약을 먹였잖아. 뽕을 맞았잖아. 쉽게 말하면. 예, 우리 속된 말로, 세상 말로. 예, 쥐약을 먹었잖아. 쥐약을 먹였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한다 이게. 그래서 이 칩을 받은 사람만 혜택을 주겠다. 그럼 이제 만약에 100명 있으면 어휴, 뭐 70명은 받겠지. 30명은, 아니 70명 아니다. 80명이다. 85명이다. 15명은 근본주의자들은 안 받지. 그래도 거기도 고심하다가 마누라든 남편이든 둘 중에 한 사람이 뭐 들이다 짜고 꼬집고 막 그러면 거기서 또 5% 또 빠져. 그럼 90%는 받는다는 얘기야. 칩을. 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매매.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 매매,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이 표만 얘기하다가 그냥 가버렸구나. 매매, 매매 나오자. 매매. 매매가 뭐예요? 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돈. 돈이 있어야지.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 돈 많은 사람들은 VeriChip 받을 확률이 적다, 많다? 많다. 나같이 없는 사람은 적다. 없는 사람은 다 안 받는 건 아니지. 왜냐면 이런 혜택을 준다 그러니까. 그동안 계속 마약을 먹어왔잖아. 맛있잖아. 공짜잖아. 공짜만큼 맛있는 게 어디 있어요. 그렇게 해서 갑니다. 많이 갑니다. 그 다음에 구습 밖에 남은 10% 남았어? 아, 20%, 15% 남았어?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벌금을 때려. 뭐 200불. 기한을 줘. 한 달 내에 하면 괜찮고 한 달 넘으면 200불. 그 다음에 좀 세월이 지나. 6개월, 3개월, 뭐 1년 지나. 그 다음에 따따블, 따블 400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jail 가는 거예요. Jail. 왜 jail이냐? Jail 가려면 죄목이 있을 거 아니야. 죄목. 죄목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아 안 맞아요? 죄목이 있어요. 이게 테러리스트라는 거예요. 테러리스트. 테러리스트. 그 폭탄 터뜨렸어? 테러리스트라게? 내가 몇 번 얘기했죠, 동영상에. 폭탄 터뜨렸냐고, 총 쐈냐고요. 근데 왜? 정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부의 시책에 맞짱 떴지 않느냐. 테러리스트 자식아. 이래 되는 거예요. 테러리스트가 2001년도에 911 때 부시 대통령이 처음 만든 단어인데 그게 이제 테러리스트라는 단어가 2001년도하고 지금하고는 different. <laughs> 여기서 그냥 한 대 쳤다 그러면 저 가서 죽였다고 나오듯이 이렇게 가서 이제 뭡니까? 정부의 혜택을 지금은 받아 먹고 저도 받아 먹고 있지만 나중에 이렇게 해서 혜택을 이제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막 지금 안을 잡아서 상정을 해. 그게 상정을 해. 근데 민주당이 브레이크를 걸고 또는 민주당이 안건 세운 건 브레이크 걸고 그러겠지. 다 이것도 쇼하는 거야 지금. 시간 끄는 거야. 국민들을 안타깝게 만드는 거야. 본태 지금 렌티브 달라고 지금 총 들이대고 들이대잖아 지금. 죽겠다고 그러잖아. 쉽게 쉽게 주진 않아요. 1200원 그냥 쉽게 줬어. 첫 단추니까. 쉽게 안 줘. Poquito, poquito, chiquito, chiquito, little bit, little bit, skoshi, skoshi, 조금씩 조금씩 준다 이게. 그렇게 해서 점진적으로 가가지고 막판에 가서는 좀 홍보도 때리고 좋은 편리함고 그다음에 어디 회사 취직하는 사람들도 능력 있는 사람은 10만 불에서 20만 불 연봉 주고 20만 받은 사람은 30만 불 주고 막 올라간 100만 불 준다 이게 100만 불. 제가 몇 년 전에 100만 불 준다는 얘기, 50만 불 받은 사람이 칩 받으면 100만 불 준다는 얘기 들었어요. 그것도 5, 6년, 6, 7년 전이야. 좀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들 많아서 칩 받은 사람 많다 이게야. 교회 목사든 뭐 장로든 교회 엄청 많아.
에서가 먹다 남은 단팥죽 찌꺼기를 핥아 먹는 거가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나도 쉽지는 않지. 100만 불 있다면 내가 그 안 받겠어? 100만 불 준다면 그거 안 받겠냐고. 나도 90%는 받을 자신이 있어. 없는 게 너무 감사하다 이게. 전 세계에서 돈이 없고 없이 적은 숫자로 목회하는 교회 리더들이요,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렇게 가서 결국은 666과 연결진다. 그러니까 저들이 억지로 정부가 와서 칙 자는 도중에 와서 몰래 칙 박지는 않아요. 내가 원한다는 거야. 내가 원한다는 거야. 왜? 상황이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여기까지 합니다. 마라나타. 잠깐 죄송합니다. 그렇게 하고 마라나타 다시 back. <laughs> Put back. 지금 이런 상황이 있는데 아직도 유튜브의 그 교회 쪽에는 그게 옛날 건지는 모르겠으나 폰 보니까 무슨 예언 사역 학교, 하나님 음성 듣는 법. 여러분 예언 사역을 그 훈련하는 학교, 그 예언 사역 이거 공부하면 안 됩니다. 그 귀신 소리 듣는 거요. 내 이름 석자를 놓고 얘기할게. 음성 듣는 것도 그냥 가슴 밑에서부터 쭉 잔잔한 호수가 올라와가지고 말씀이 떠올라가지고 이렇게 그걸 음성이래. 그건 음성이 아니지. 옛날 구약시대 때 선지자들이 아무개야 다니엘아 이런 음성이 아니지. 들었으면 그건 100% 귀신이야. 우리 권사님도 그런 사람은 있어. 근데 난 이제 전자이기를 바라는 거지. 아무개야 이렇게 부르지 않고 그냥 기도 도중에 뭔가 생각이 띵크가 떠오르고, 그 다음에 이 하나님 목소리 들으면 죽어요. 지금 들을 수도 없고. 그 다음 제자 훈련. 지금 제자 훈련 할 때야 지금? 음성 들으면 죽어. 귀신이야 그거. 예언 아무나 하지 마. 예언한 사람 없어. 신사도 운동도 그놈들이 예언한다는 거 아니에요. 허그 운동, 먼저 섬기기 운동, 먼저 양보하기 운동, 내 탓 일어서이다. 또 심지어 이런 것도 있어. 내 감정을 책임질 때 자유로워진다. 아니 지금 이거 얘기할 때냐고요. 예? 아, 지금 이거 얘기할 때입니까? 어? 아니 내 감정을 책임질 때 지금 자유로워진다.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 영광 받으신다. 이런 이 정도의 이게 몇 년 전이라면 오케이. COVID 9 건이라면 그래도 문제가 있지만 지금 COVID인데 이런 얘기 한다 그러면 당장 꺼버리세요. 집어 던지든지. 욕 나올라다 내가 참고 있죠. 지금 이거 얘기할 때 지금 이거 어떻게 지금 이놈들이 사람들 영혼들을 잡아먹나 하고 지금 해줘도 지금 그런 얘기를 해도 지금 듣기 싫어하는 판인데, 예. 결국 이게 뉴에이지 사상이란 말이야. 뉴에이지 사상, 뉴에이지 무브먼트, 종교.
종교 통합 단일화, 종교 단일화 하는 거 이거 운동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여러분, 하여튼 제가 너무 심하다 생각지 마시고 좀 이게 제 말씀을 듣고 이해가 된다. 저 말하는 그 스타일은 기분 나쁘지만 저 이해가 된다라고 하신 분들은 연구하십시오. 마라나타. God bless you.